안녕하세요. 물뿜는 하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 기계 관련된 사항 중에서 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설비 개정사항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이 개정 내용은 이십사 년도 팔월 일일 날 개정이 되었고요. 바로 시행이 되었습니다. 즉, 이 의미는 어, 곧 있을 소방설비 기계 실기 시험에 이 개정된 내용이 출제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 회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내년도 이십오 년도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외에도 어, 이산화탄소 소화설비, 그 다음에 제연설비도 개정이 되었습니다. 이 개정사항은 저희가 다음 주에 영상으로 준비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총 네 가지가 개정됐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가 소화약제량 계산에 필요한 안전계수가 개정이 됐고요. 두 번째, 저장용기 관련된 사항이 개정이 됐고요. 세 번째, 수동식 기동장치 관련된 사항이 개정이 됐고요. 네 번째, 과압 배출구 관련된 사항이 개정이 됐습니다. 자, 첫 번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저희가 어, 기계 실기 시험의 단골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소화약제량 계산 문제입니다. 그래서 어, 할로겐화합물 소화약제량 계산 공식이 W는 S분의 V 곱하기 백 마이너스 C분의 C. 그 다음에 두 번째, 불활성기체 소화약제량 계산 문제는 이 점 삼영삼 곱하기 S분의 브이에스 곱하기 로그 백 마이너스 C분의 백. 그래서 아마 기계 실기 시험을 준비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 공식을 알고 계실 텐데요. 어, 여기서 어떤 게 개정됐을까요? 바로 이 설계 농도를 구할 때 필요한 안전계수가 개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설계 농도 계산 시 필요한 안전계수 개정, 이렇게 제가 적어놨는데요. 일단 설계 농도를 저희가 보통 C라고 쓰는데, 그래서 공식에도 C라고 적혀 있죠. 이 설계 농도 C는 소화농도 곱하기 안전계수로 구합니다. 그래서 이 소화농도는 이제 문제에 주어지고요. 우리가 그 화재의 급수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안전계수를 곱하게 되는데, 이 안전계수가 어떻게 개정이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예전에는, 개정 전에는 A급 화재 때는 일 점 이, B급 화재 때는 일 점 삼, C급 화재 때는 일 점 이였습니다. 그러나 개정 후, 개정이 되고 나서 A급 화재는 일 점 이, B급 화재는 일 점 삼, C급 화재는 일 점 삼으로 바뀌었습니다. 즉, A급, B급은 동일하고 C급 화재만 일 점 삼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후 이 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소화설비의 약제량을 구할 때 만약 C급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에 약제량을 구하라는 문제가 나오면 바로 일 점 이가 아니라 일 점 삼으로 대입해서 소화 설계 농도를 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설계 농도 C를 구해서 이 아래의 첫 번째, 두 번째 공식의 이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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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부분에 대입을 해서 할로겐화합물 또는 불활성기체 소화설비의 약제량을 구하면 됩니다. 이해하셨죠? 꼭 이 개정된 사항으로 구해야 됩니다. C급이 출제될 수 있어요. 그래서 C급이 출제되면은 일 점 삼오를 넣어야 됩니다. 꼭 기억하세요. 그래서 아마 이 개정된 사항은 실기시험에 영향이 있는 사항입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. 두 번째는 저장용기 관련된 사항이고요. 이거는 신설된 사항입니다. 그래서 필기, 실기 둘 다 출제될 수 있을 것 같은 문제입니다. 제 생각에는 아마 괄호 넣기로 아마 출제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읽어볼게요. 소화약제 저장용기와 선택 밸브 또는 개폐 밸브 사이에는 배관의 최소 압력과 최대 허용 압력 사이의 압력에서 작동하는 안전장치 설치. 안전장치 통하여 나온 소화가스는 전용 배관 통해서 외부 배출. 이 경우 안전장치로 용전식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. 그래서 제가 이, 이 문구를 보고 어떤 괄호가 넣기가 출제될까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보았는데요. 일단은 이 부분, 최소 압력과 최대 허용 압력 사이, 그리고 안전장치 설치, 그 다음에 아마 용전식, 이렇게까지 하나, 둘, 세 가지가 아마 괄호 넣기로 출제될 확률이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용전식이라는 용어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. 이 용전식이라는 의미는 온도 상승에 의해 녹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용전식의 의미도 꼭 기억하시고요. 그러나 용전식을 사용해서는 된다, 안 된다? 용전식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입니다. 자, 세 번째 개정사항. 세 번째 개정사항도, 개정사항은 수동식 기동장치입니다. 수동식 기동장치 관련해서 이제 신설된 사항인데 아마 이것도 필기, 실기 둘 다 출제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읽어볼게요. 기동장치에는 보호장치 설치, 보호장치 개방 시 기동장치에 설치된 부저 또는 벨 등에 의하여 경고음 발할 것. 그리고 기동장치 오 개 설치 시 빗물 또는 외부 충격 영향 받지 아니하도록 설치할 것. 사실 이 두 가지 내용은 되게 당연한 얘기입니다. 특히 두 번째 내용은 당연히 오 개에 설치하면은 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빗물 또는 외부 충격에 영향을 받지 않, 않게 설치를 해야 되는 게 맞겠죠. 그래서 뭐 당연한 얘기 써놓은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괄호놓기로 출제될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았는데 아마 보호장치, 그 다음에 부저, 벨, 뭐 이 정도 출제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, 네 번째는 뭐 제 생각에는 일 번 다음으로 중요한 것 같은데요. 과압배출구 관련된 사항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개정됐고요. 이거 역시 필기, 실기 둘 다 출제될 수 있는 사항입니다. 내용 살펴보면은 방호구역에는 소화약제 방출 시 발생하는 과부압으로 인한 구조물 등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하기 네 가지 내용 검토하여 과압배출구 설치할 것. 그래서 과압배출구가 아마 괄호놓기로 출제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방호구역이라는 거는 이제 화재 발생 시 이제 이를 보호하기 위한 방호구역을, 구역을 이제 방호구역이라고 하는데, 이 방호구역에 아마 이제 약재가 방출이 되겠죠. 근데 방, 약재가 방출이 됐을 때 이제 과압으로 이제 높은 압력으로 이제 발, 방사가 되면은 이제 구조물 등의 손상을 시킬 수 있으니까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과압 배출구를 설치한다, 이런 의미인데, 여기 보시면 네 가지 내용을 검토하여 과압 배출구 설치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 네 가지 내용을 쓰는 문제 또는 객관식으로 고르는 문제 또는 주관식으로 쓰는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 사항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네 가지 내용은 첫 번째, 방호구역 누설 면적, 두 번째, 방호구역의 최대 허용 압력, 세 번째, 소화약제 방출 시의 최고 압력, 네 번째, 소화농도 유지 시간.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과압배출구도 기억하시고, 과압배출구 설치 시 고려해야 되는 네 가지 사항, 이 네 가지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할로겐화합물 및 불활성기체 개정사항을 살펴봤는데요. 총 네 가지 사항 중에서 어, 제 생각에는 어, 삼 회차 기계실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일 번 사항이랑 사 번 사항은 꼭 기억하, 기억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년도에는 아마 이 네 가지 사항이 다 출제될 수 있으니까 아마 지금부터 내년도 이십오 년도 소방설비 기계 필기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네 가지 사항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겠고요. 제가 아까 예고해 드렸듯이 다음 주에는 이산화탄소, 그 다음에 제연설비 개정사항에 대해서 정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